자, 두 지점 사이의 거리는 3km다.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하는데 거리는 3km다. 그런데 은희는 A에서부터 출발해서 B를 향해서 가고 은희는 이쪽으로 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재원이는 B에서 반대로 오겠네. 재원이는 여기서 출발해서 B에서 A 쪽으로 가는 것이야. 해가지고 분속 320m로 자전거를 타고 가고 얘는 80m로 걸어온다고 그랬어. 동시에 출발했을 때 두 사람이 만날 때까지 은희가 이동한 거리를 구해라. 지금 뭘 가르쳐줬냐? 속력을 가르쳐줬지.
거리.
속력을 가르쳐줬잖아. 얘는 분당 80m로 가는 것이야. 이때 속력이 80m야. 재원이는 자전거로 분당 속력이 320m야. 분당이야. 분당. 분속. 시속이 아니고 분속. 그럼 메타로 표현됐으니까 거리도 뭐라고 해버리면 3km가 아니고 3000 이래버리면 3000m가 3km잖아.
네.
자, 그랬을 때 동시에 출발을 했어. 두 사람이 만날 때까지 은희가 이동한 거리. 여기서 중간에 한번 여기서 만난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여기서 만나는 지점이야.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와서 만나고 재원이는 여기까지 와서 만나고 이렇게 되는 것이지.
네.
그럼 요거를 알 수 있는 것은, 이걸로 알 수 있는 것은 둘이 이동한 시간은 둘이 합쳐서 몇 메타를 이동을 했다?
같다. 3000.
그렇지. 그 두 가지만 알면 돼. 그러면 얘가 지금 은희가 이동한 거리를 구하라고 그랬지? 그러면 뭐라고 해버려? 은희가 이동한 거리를 X, 재원이가 이동한 거리를 Y. 그러면 식은 X 플러스 Y는 3000.
X 플러스 Y.
이 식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시간은 똑같다라고 그랬지.
80분의 X?
시간은 뭘로 표시해? X를 80으로 나눈 것이지.
네.
80분의 X하고 뭐하고 같아야 되는 것이야. 320분의 Y하고는 어찌해야 돼?
Y.
같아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0, 10, 10씩 곱해버리고, 요거는 양변에 몇을 곱해버려?
8.
8을 곱해버려. 그러면은 1이 되고 얘는 1분의 x는 8을 곱하면 8, 4, 30이니까 4분의 y. 즉 y는 몇 x?
4x 이렇게 되는 것이지. 대각선으로 곱하는 거. 그 y에다가 무엇을 여기에다가 4x를 줘버려.
5X.
그럼 5x가 3000이 되니까 x는 600 이렇게 되는 것이지.
600.
X라는 것은 이동한 거리라고 그랬으니까 몇 메타를 이동했겠어? 600m를 이동을 했다 이 말이지. 600m.
은재? 은혜? 은희.
은희가 600m 이동을 했겠지. 그럼 나머지 3000m면 2400m를 자전거를 타고 이동을 한 녀석이겠지. 왜? 속도가 몇 배 빨라? 4배 빠르잖아.
네.
4배 빠르니까 이동한 거리도 4배 더 많겠지. 알겠어? 그래서 얼마다? 은희가 걸어서 이동한 거리는 600m다 이 말이야.